오늘은 근데 입술 좀 바르고 올게요. 잠시만요. 빨리 나가야 돼. 이럴 시간 없다고. 빨리 나가야 돼요. 해야 돼. 이럴 시간 없다니까? 뭐지? 다리 아파. 어제 운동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다리가 너무 아파요. 운동 그냥 5분? 5분 아니고 15분 정도밖에 안 했는데 개 아파 진짜 다리. 감동 먹어라. 아니 1번 출구로 오라 했는데 왜 안 오는 거야? 지금 몇 시인데. 이랬는데 위에서 기다리는 거 있는 거 아니겠죠?
아니 내가 몰래 찍으려 했는데.
안녕하세요. 아, 선물이야. 너 어.
맛있는 거야? 나 좋아.
아, 둘 중에 하나 해야 돼. 둘 중에 하나.
나 초코 할래.
그래.
Oh yeah.
가연이를 만났습니다.
내 포장줄은 저긴데 기다릴까?
어디?
아니 포장줄은 딱히 없어. 그냥 이거 하면 들어가.
몇 분 걸린대?
금방이라 하긴 했어.
아, 빨리 먹고 싶다, 소금빵. 사람 진짜 많아요. 뭘 먹어야 되지?
너 금방.
저희도 유튜브 시작했거든요.
야, 이거 귀엽다.
여가씨.
야, 이거 말고 소프트로 먹는 거 어때?
이거? 너 인성 쓰레기야?
너 그러면 혼나.
너 인성 쓰레기야? 너 인성 쓰레기야?
어, 할래. 인성 쓰레기.
그럼 가연이 이건 뭐야?
아티스타 베이커리. 아니 저거
야, 너 인성 쓰레기.
손가락 처리.
여기는 근데 거의 모든 곳이 예뻐. 맛있겠지요? 너무 맛있다, 얌. 그냥 소금빵 맛인데? 응. 이거 맛있네.
이게 약간
귀여운데?
너 바 쓰러뜨린다. 바짝.
예?
바 쓰러뜨려 감자. Mashed potato로 만들어버린다. <laughs> 너.
부평미에 왔어요.
왜 좋냐고 자꾸.
아, 발렌타인데이라서 좋다고. 얘들아, 우리 밑에서 옷 그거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가자.
그러던지.
응.
지금 몇 시인지 아는 사람.
성남시. 이거 배경 꾸밀 수 있어. 아니면 순간이동
이건 뭐야? 우리 순간이동 볼 거니까.
이런 거 할 수 있는데. 하트. 어.
너 사역공사야.
어? 야, 우리 생일도 비슷하고.
그니까. 빨리 보라야.
<laughs> 진짜인 줄 알았는데.
<laughs> 아, 진짜.
하나, 둘, 셋.
도끼 내려치고.
어, 근데 영어로 돼 있는 거였어?
그러니까 이거 톤을 언어 설정할 수 있나 봐.
아, 뭐야.
우와.
나 못했는데.
아, 나 영어로 막.
저번에 왔던 거여가지고 한 번 더 보면은 뭐가 달라질까요? 그래도 좀 누군가의 장갑인가 봐. 예, 밟았어요, 사실 저 작품인지 모르고. 저희 밥 먹으러 갑니다. 아, 피자. 음식 더 그렇게 하는 게 더 안 좋아.
아이한테 다 모아서.
아니야. 나한테 위협적이야, 그거.
야, 빵 냄새나 열자마자. 그치, 그치, 그치. 너 크림치즈 팥빵 이런 거 했어?
아니?
그 냄새나.
감자 2개. 어, 나 감자.
너까지 세 개. 유승이 아빠.
이거 맨날 하는 거 있잖아.
국립현대미술관. 여기 정말 아름다워. Sweet potato fry.
옥수수 하나랑
옥수수 하나랑
이거 맛있어.
살찌는 거. 뭐래?
야, 때려쳐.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술을 못 먹는데 토계를 어떻게 좋아하지? 이 시나몬.
하나, 둘, 셋, 짠! 와, 맛있겠다. 응. 귀엽게 안 되네. 뭔가 길라임 씨처럼 하고 싶은데. 맛있고요, 요거 맛있고요, 요거 맛있고요, 요거 맛있고요. 여기 진짜 맛있어. 여기 내 또간집이야. 나만의 또간집.
몇 번 왔어?
3번. 음.
저거 봐. 아, 안 되네.
아니, 그게 뭐야? 데리러 올 거야? 지랄. 뭐 봐봐. 나 그러면 일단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 저희 이제 사진 찍으러 왔어요. 가위바위보 이겼는데 내가 양보함. 그거 하자.
이거 하고 이거? 너 이거 두 개.
아, 나 그거 별로.
와, 이치.
어?
그래서 일하면서 맨날 막 싸우는 생각해.
왜? 무슨 증상?
형이 좋아하는 걔네네.
콧물이 이렇게.
뭐 이렇게 그만두게 돼서 아쉽긴 한데.
어, 고양이 있대.
티는 디카페인 변경 가능하시고요. 티 종류는 뚜껑 열어서 향 다 맡아보실 수 있으세요.
우와.
아니 띠부실이네, 띠부실.
아, 띠부시. <laughs> 고양이 있는 줄? 여기서 책을 골라서 읽을 수 있는 곳이에요. 여기 와보고 싶었는데 궁금한 것들? 제가 코인이 오르는지 알려주세요.
나 한 번만 다시 들어도 돼? 좀 멀리서?
내 거 치워야 돼?
어.
뭐?
혹시 이것도 한 번 들어줄 수 있어? 어, 들라고? 어, 아니 못 끄냐 그거? 됐어. 아싸.
이거 근데 너무 내 잠옷 같아서 불쾌해. <laughs> 어.
집에 있는 느낌인 거 아니야?
아니, 내 잠옷 깔아놓은 것 같아.
음.
멍들었어.
쭉. 살애야 의야.
뭘 무슨 문양?
26살.
의 아니야?
26살 의 뭐 하고 있을까가 이상하죠.
아, 그러면 익살 애지.
26살.
난 의 정다윤은.
아.
알겠다.
야.
2년기 버킷리스트.
근데 너 2년 뒤에 결혼하려면 돈 많이 모아야 되겠다.
당연하지.
응?
너 게임하지 마라. 어머, <laughs> 우리랑 있는데.
치이카와.
어, 맞아.
나도 그릴래.
이거 치이카와잖아.
그니까.
귀엽지?
내 이 그림 실력 평가해줘.
그래? 내가 평가할 건 못 되지만 인사하고 있는 것 같아.
이거 그린 거야.
<laughs> 아, 진짜? <laughs> 처음에 솔로지옥 나간 것처럼 자기소개 연습해보자, 우리 다 같이.
아, 싫어.
어때?
솔로지요?
그렇게 막.
안녕하세요. 저 남자친구 없는 기간이 되게 귀한 시간이어서. <laughs>
전 좀 핫한 연애? 뜨거운 연애?
만지면
이런 사랑을 하고 싶어요. <laughs> 그러니까 열나는 사람 아니에요? <laughs> 코로나 걸린 사람.
어?
추워가지고 상자 위에 있어.
우와, 귀여워. 어, 진짜?
네. 야, 하이킹 당한다.
어, 미안. 아, 그래.
조심해.
잘 가.
집인가 보다.
잘 가.
안녕.
사과해요, 나한테. 진짜 못생긴 이거 나눔했습니다. 근데 내 친구 얘 진짜 좋아해. 감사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음악에 맞춰.